안녕하세요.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자, 오늘은 또 작업을 나왔는데 자그마한 하천 그 준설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크레인에서 육더블이 상차하기 좋은 이제 각도나 이런 일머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십오 톤 상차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음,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위치가 여러분들 보시기에 거의 제 시야하고 운전자 시야하고 동일하거든요. 자, 보시면 저 앞쪽에, 저기 앞쪽에 이 또랑이 저쪽으로 가죠. 그 앞쪽부터 쭉 일로 오면서 처음에 두 차를 먼저 상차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그쪽에서 상차하다가 이쪽으로 왔을까요? 자, 왜 왔을까요? 저쪽에서는 좀 불편함이 있어서, 상차하는 게 불편함이 있어서 이리로 왔습니다. 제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하천 준설 상차. 제가 여기서 상차하는 이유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시야하고 제 시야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어떠신가요? 시야가 지금 여기 걸, 긁어온데 여기 보시면 어때요? 환하게 잘 보이죠? 마찬가지로 저쪽도 시야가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시야가 이쪽은 좋습니다. 근데 저쪽에서 처음에 했을 때는 시야가 가려워요. 이따가 그 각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가리우는지. 자, 뭐 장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야. 근데 초보자나 입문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다 지금, 지금 진흙이 있어서 일단은 마른 흙을 뒷문짝에다가 좀 실어야 될 것 같아요. 저 마른 흙을 살짝 마른 흙이죠. 뒷문짝들이 덤프들 뒷문짝 쪽에는 약간 틈이 있어요. 그래서 그 틈으로 혹시나
없나 봐. 와가지고 충격도 많이 하고 그러네.
틈이 뒤에 뒷문짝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아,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막고서 상차를 해야 됩니다. 일단 막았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흙이 질어서 적정 그냥
저 할머니도 또 쳐다보고 있는데. 아까 그 사람이? 아니요, 아까 그 연배되는 아줌마가 할머니.
이거는 지금 차체에 달려있는 무전이 아니라 그 손에 가지고 다니는 거 있죠? 그 현장에서 쓰는 그런 현장 내에서 쓰는 무전기입니다. 차에 예전에는 무전기를 다 달고 있었는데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뭐 그냥 뭐 그냥 뭐 그냥 뭐 무슨 그냥 그냥 뭐 이상한 <laughs> 뭐 그냥 그냥 심심하니까 그냥
이 얘기 저 얘기 그냥 막 하는 거죠.
그 상태를 보고 좋으면 쓸라 그러는데 상태가 아니니까 그냥 속기 타고 가는데. 아,
에이 진짜 시끄러. 에이 에이 시끄러. 너무 시끄러워요. <laughs> 근데 지금 일하기 위해서는 뭐 어쩔 수 없죠. 현장 내에서 사용하는 무전기입니다. 차량에 부착된 무전기가 아닙니다. 차량의 무전기는 아, 불법이죠, 불법. 그 합법적으로 하는 게 채널이 제가 알기로는 채널이 한두 개 정도 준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월, 월 그 수수료인가 그 사용료를 어, 그 뭐죠? 사용료라고 쉽게 얘기해서 사용료, 통신 뭐 사용료 같은 거겠죠. 뭐, 뭐 아무튼지 간에 그런 거를 합법적으로 하면은 월 몇천 원인가 몇만 원인가 좀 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서 아, 저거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 가차 얻어볼까 하고 오는 사람들 같아요, 보니까.
에이, 흙이 아니라 내가 보기에는 저기 관로 그 파이프 있는 것 때문에 그래서 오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있는 흙을 왜 얻어요? 잠깐 제가 얘기해 볼게요. 형님, 여기 돌 많은 흙들을 뻐리고 이런 걸 흙을 얻는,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에는 그 앞에 저기 지금 사람들이 있는데 파이프관 있죠, 파란 거. 그게 이제 본인 거니까 그거 이제 설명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그거 뭐야, 파이프가 살짝 깨져 있던데.
형님, 그런 거를 그러니까 미리미리 확인하셔가지고 우리가 건드려서 깨졌다 그런 얘기 안 나오게끔 단돌이 저 사진이나 뭐 이런 걸 근거를 만들어 놔야 돼요.
이장님하고 확인했습니다, 어제. 여기 이장님이시라는데 빵하고 우유하고 주셨어요. 거기 이장님 뒤에 붙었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기 파이프는 왜?
저거 이거 보고 찍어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알겠습니다.
거기 찍어놨더라고.
아, 네네네.
내가 나중에 보라고 그럴지 모르니까 내가 사진 찍어놓을게.
<laughs>
그때 언제 왔어요, 저.
감사합니다. 아우, 이장님.
저쪽으로 도와줘요.
야, 이장님 빵까지 주셨어요. 와,
아, 돌아가야지 안 되겠다.
우리 이장님 너무 사랑스러워.
아니, 이장님이 되게 선하시게 생겼다. 와, 이장님이 그 뭐죠? 와, 진짜 뭐 이걸 주셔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사람이 몇 마디 대화를 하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어느 정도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대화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선한 사람이다. 아, 이 사람이 좀 욕심이 많겠구나. 아니면 이 사람은 좀 어떤 사람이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는 이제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으면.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보니까 되게 선하신 것 같아. 얼굴에 선한 기운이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사람들이 보면. 아, 그런 게 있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시야는 이쪽 방향으로 해서 실는 게 제가 육더블이 편하고 좋아요. 잘 보이기 때문에. 하다못해 지장물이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노출된 거든, 뭐 시골이면은 이제 물호스 파이프 같은 게 많이 있잖아요. 저 앞에 있는 것처럼 그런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찾을 때도 좋고, 일단은 장비 기사가 시야가 좋아야 돼요. 시야가 어두운 상태에서, 시야가 안 좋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어떤 뭐 지장물이나 뭐 이런 게, 아, 나온, 나온다고 해도 그를 캐치를 못하고, 어, 절단하거나 뭐 이런 뭐 사고가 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시야 좋게 해서 작업하는 게 또 일머리 중에 하나죠. 어, 초보자분들, 입문하시는 분들, 아, 좀 많이 그런 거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알면은 좋죠. 그죠? 이건 좀 질어가지고 조금만 싣고, 엄청 시야가 좋아요. 잘 보시잖아요. 그죠? 잘 보여가지고 제가 보는 시야하고 아마 시청자분들이 보는 시야
하고.
그런 거예요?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야, 그리고 예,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 대 선진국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유럽이나 이런 데서 보면 공사를 동네에서 하게 되면, 동네에서 하게 되면 그 일하는 데 있어서, 어, 사람들이 좀, 좀 일할 수 있게끔 좋은 그런 거를, 환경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민원 넣고 막 그런 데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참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안 좋으니까 앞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좀 바짝 붙여요, 형님. 틀어, 일자로, 반대로, 반대로 틀어, 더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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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 다시 앞으로 가요. 다시 앞으로. 차선 많이 잡지 말고, 예, 앞이 앞으로. 흙이 도로에도 떨어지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방향은 이렇게 잡았어요. 물 청소해 줘야 된다 그러더라고. 흙 떨어지면 물 청소해 줘야 된대요. 그래서 물 안 떨어, 흙 안 떨어지게 가급적이면 조심해서 실으려고 합니다. 잘 보이시죠? 와, 여기는 또 분대가 짧은가? 아, 저쪽에서 실어야 되나? 저쪽에서 좀 당기면은 맞겠죠?
이 차도 마찬가지로 뒷문짝에 뻘이 흘러내리지 않게, 물이나 이런 게 흘러내리지 않게 뒷문짝에 좀 몇 바가지 좀 넣을게요. 몇 바가지를 뒷문짝에 좀 깔아 놓고, 자,
아까 그거 파이프가 살짝 깨져 있거든. 그래도 저기 뭐야 주인이 엉뚱한 소리 할까봐 이장님이 사진 찍어놓은 거야.
맞아요. 공사를 뭐 도로든 아니 건축가든 이런 거 이제 토목 공사하는 데 있잖아요. 동네 특히나 뭐 하수관, 오수관 작업하러 동네 사이사이 들어갈 때 그 이제 검측을 하잖아요.
여기 이장님은 좋으세요. 아유, 먹을 것도 갖다 주시고.
일차적으로.
맞아.
그런 동네 갈 때 동네 들어가게 되면 동네에 들어가서 이런 데 검측하고 관로 작업할 때 건물이나 벽이나 이런 것들을 다 사진을 찍어놔요. 크랙 간 데 있잖아요. 크랙이나 뭐 이런 데 건물 약간 부실부실한데 그런 데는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다 기록을 남겨두거든요. 그리고 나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것 때문에 공사하면서 사람들이 악한 마음을 갖는 몇몇 사람들이 그걸 이용해 가지고 어? 자기네들 이래서 공사 브레카 찍어서 이게 크랙이 갔다 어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보상을 요구를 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그렇게들 많이 하죠. 그래서 사진 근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시골에서 하천 준설 작업하는데 육다블이 좋은 조건을 만들면서 작업을 하는 그런 내용이죠. 일단은 여기서 상차를 하면 요 구간을 상차할 수 있는 이제 법면이 달 수 있는 붐대가 달 수 있는 공간은 다 여기서 살아 상차를 해야 하는 게 맞아요.
아이, 또 저쪽으로 또 뜨니 너무 많이 돌아. 네, 가급적이면 도로에 흐르지 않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금도 시야가 이렇게 훤하, 훤히 보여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좋죠. 자, 아까 말씀한 대로 반대편은 왜 시야가 안 좋냐면, 자, 보여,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 다리 밑에가 이렇게 시야가, 여기가 지금 시야가 잘 안 되거든요. 물론 이제 회전링크가 요즘 있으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바가지 돌려서 자, 이렇게 긁으면 돼요. 조금만 더 가볼까요? 앞으로. 자, 뒤에 좀 보고 조금만 더 가볼게요. 시야가 어느 정도, 제가 지금 바짝 붙었어요, 최대한. 근데 최대한 안 붙으면 시야가 안 보이죠. 근데 자, 보시면 이 정도로 시야가 안 보여야 돼요. 안 보여요. 불편해. 뭐 관로 작업이든 뭐든 간에, 자, 시야가 이 정도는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긁기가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차 좀 비켜드리고, 그래서 포크레인 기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판단을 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이쪽은 또 해가, 해가 뜨니까 또 잘 안 보이기도 하죠. 네, 그런 거 다 감안을 하고 여러 가지 기사가 유리한 방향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를 아, 추천을 드리고, 그렇게 아, 일머리를 잡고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유, 안 보여. 아유, 안 보여. 여기가 안 보이는구나. 여기가 안 보여. 여기가 안 보여요. 자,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자, 이쪽으로 돌아가면 잘 보이죠? 자, 여러분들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잘 보여요. 그렇죠? 여러분들 보시는 시야하고 제 시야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아주 잘 보이죠? 아주 잘 보여요. 그럼 바가지 돌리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어떻게 이렇게 되세요?
그렇게 되면 제가 오므리가 저 중앙선을 넘어가서 안 돼요. 제 앞쪽으로 대주셔야 돼. 그렇죠? 제가 이, 이 점, 이 뒤에 덤프가 돼버리면, 제 뒤에 덤프리면 스윙을 해야 돼가지고 스윙을 계속 해야 돼서 오므리가 지금 중앙선을 넘어가게 돼요. 그러면 아무래도 차선이 지금 이 차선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어야 돼요. 최대한 바짝 붙어서. 여기는 시골에서 논밭에 쓰는 그 호수가 있네요.
이거 파이프로 이렇게 빼볼까 한번?
그걸 왜 빼십니까? 그냥 놔두지. 긁어 부스럼 만들라고. 형님, 바가지 앞에 깨졌는데 이걸 빼다가 저게 백 퍼센트 깨지면은 다 물어줘야 돼요. 그냥 놔둬.
알았어요.
그걸 왜 건드려. 그걸 건드렸다가 뭐 덤탱이 쓰려고 그러시나. 안 건드는 게 낫지요. 저거 다 사갔어요. 앞에 빵꾸나고 그랬거든. 백 퍼센트 깨질 수가 있어서 저런 거는 건들면 안 됩니다.
요 밑에 거름 그거는 여기다 올려놔.
알겠습니다. 이거 실었는데 하나? <laughs> 서비스요. 그래서 하나 실어줬는데. <laughs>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하나 실어줬구만. <laughs> 서비스에 서비스.
하, 여러분들 지금 보이는 게 눈입니다. 눈. 눈이 오네요, 지금. 와, 눈이 와요, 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눈. 눈입니다, 또. 네, 눈이 또 와요, 또, 또 와, 눈이. 와. 앞에 보이시죠? 눈이에요, 눈. 야, 눈이로구나, 눈이야.
아, 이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못 내리겠는데.
<laughs> 눈이 많이 와서 못 내린대요. 야, 어제도 눈이 왔는데 오늘도 또 눈이 오네. 눈이 많이 오는군요. 자, 아까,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이제 육 더블 기사가 자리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위치가, 아, 작업 위치가 좋아집니다. 지금 같은 경우 이런 위치에서 하게 되면 요쪽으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반대편으로 하게 되면 잘 안 보이죠. 자, 이렇게 그렇습니다. 뭐 관로 작업, 기타 다른 작업도 할 때도 그런 거를 아시고 작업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